세공책입니다. 저는 결혼을 일찍 했습니다. 20대 중반에 했으니 일러도 많이 일렀습니다. 남편이 좋았거든요. <laughs> 결혼 다음 해에 딸을 낳았습니다. 애가 애를 낳아 키웠습니다. 요즘처럼 인터넷에 온갖 정보가 있던 시대가 아니었기에 육아책 읽으면서 키웠습니다. 실수투성이었습니다. 마구잡이로 내 맘대로 키웠습니다. 자아가 생겨나기 시작한 딸에게 지적질도 많이 했습니다. 나와 성향이 다른 딸에게 나와 동일한 가치관과 기준을 가지라 강요했습니다. 지금은 후회가 많이 남습니다. 편도 들어주고 칭찬도 많이 해줄걸. 딸에 대한 마음은 늘 돈 빌려 쓰고 못 갚고 있는 빚쟁이 심정입니다. 미안해, 딸. <laughs> 제 딸은 여름생입니다. 올해는 의미 있는 생일 선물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무덥던 어느 날 밤 면실로 짜두었던 덮개를 배에 올리고 잤더니 어머나 몸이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여름 이불을 면실로 만들어 봐야겠다 싶었어요. 도전! <laughs> 당장 청송 뜨개실 12호 길이 3000m짜리 3개를 주문했습니다. 그날로 여름 이불 코바늘 뜨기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불 뜨는 내내 마법의 주문을 불어넣었습니다. 내 딸, 이 이불 덮고 단잠 자게 해주세요. 내 딸, 이 이불 덮고 꿀잠 자게 해주세요. 살다 만나게 되는 버거운 인간관계, 이 이불 덮고 자고 나면 다 이겨내게 해주세요. 살다 만나게 되는 괴로운 사건, 사고, 이 이불 덮고 자고 나면 다 털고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수행하듯 만들어간 뜨개질 여름 이불, 한 달 보름 만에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laughs> 이 뜬금없고 이상한 이불을 생일 선물이라고 받게 되는 딸은 속으로 촌스러운 쓰레기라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허나 제 딸이 나물 맛을 알아갈 나이쯤이 되면 세상의 꽃이 제각각 얼마나 이쁜지 알아갈 나이쯤이 되면 노을을 바라보면 코끝이 찡해지는 나이쯤이 되면 이 이불이 귀한 선물이 되어 있으리라 착각 여행 중입니다. 이 미련한 선물이 나이 들어있는 훗날 내 딸의 애착 이불이 되어주기를 소망합니다. 딸, 우리 행복하자. 생일 선물이 많이 늦었다. <laughs> 세공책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